여기 butterfly 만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 거예요. 근데 몸이 기대고 있어서 발 안 들어가요. 엉덩이 살짝 빼주고 그냥 발을 넣으시면 돼요. 네, 넣고 상대방 여기서 이거 머리 잡으려는 거 겨드랑이 이 오른손을 위로 올리면서 겨드랑이 받쳐요. 이렇게 이렇게 팔뚝에 받쳐요. 팔뚝에 받치고 팔뚝에 받치면 상대방이 이쪽으로 누르고 누르고 이렇게 나오니까 이렇게 넘어오려고. 그래서 나는 이 받친 거, 이 받친 팔뚝을 머리 위로 던져요. 이렇게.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위로 보낼 거예요. 이렇게 위로 보내고 오른손은 이 옆무릎, 옆무릎 잡아서 해보세요. 이 위로 보내면서 이 왼발도 같이 쓰세요. 왼발도 같이 상대방을 이발 세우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보내요. 위로, 머리 위로 이렇게 보내고 오른발이 이 다리 밑으로 갈 거예요. 보내면 이 다리가 가벼워져요. 지금 이렇게 돼 있으면 이 다리 무겁거든요. 이 다리 못 들어요. 이렇게 들 수가 없는데 어, 머리 상대방 몸을 이쪽으로 보내면 이 다리가 가벼워요. 하나, 둘, 이렇게 밑으로 보내는 거예요. 이렇게. 오른발이 옆으로. 그래서 하나, 둘. 그래서 무릎 나오면 이 발 짚은 상태로 엉덩이 좀 빼고 오른손은 놓고 골반 컨트롤 하시면 돼요. 골반 컨트롤 이걸로 저쪽 방향 밀면서 엉덩이 빼면 이 백 컨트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팔꿈치, 이거는 겨드랑이. 그래서 올라타고 뒤로 빼, 빠지면서 팔꿈치가 무너지게, 이렇게. 이 팔꿈치 베이스 무너지게 뒤로 무너뜨리고 백 컨트롤 하시고. 그래서 이거 오른발 잡아주시고 왼발 엉덩이 살짝 빼요. 이렇게 빼고 발을 넣어. 이렇게. 발 넣어도 여기 butterfly로 만든 거, 상대방 이 머리 잡는 거 컨트롤하는 거 막아주면서 위로 보내요. 이렇게 보내면서 하나, 둘. 자, 상대방 이 팔꿈치가 이렇게 죽으면 안 돼. 이렇게 죽으면 이렇게, 이렇게 죽으면 안 돼. 이렇게 죽지 않게 위로 보내요. 이렇게 보내고 무릎이 이 다리 밑으로 밑으로 오게. 밑으로 오자마자 발 짚고 엉덩이 쭉 빼요. 그리고 오른손은 여기 골반으로 갈 거예요. 왼손은 이걸 밀어주고 하나, 둘. 자, 이게 내려가고 엉덩이 빼서 올라간 상태로 이 팔꿈치 무너지게 뒤로 굴려요. 굴리고 발 좀 이렇게 채워주고 빼고. 무박스. 이것도 한번 한번 해보세요. 진짜 시작. 네.
똑같이. 자, 여기서 왔는데 이제 엉덩이가 완전히 땅에 닿았어. 지금 엉덩이가 땅에 이제 뒤집으려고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지금 첫 번째 거는 엉덩이가 닿기 전에 해보게. 밀고 가요. 이렇게 밀고 가고 이제 엉덩이가 완전 땅에 이제 부딪, 땅에 떨어졌어. 이제 엉덩이가 땅에 떨어져서 들지를 못해. 그러면 이 여기 이 팔꿈치, 이 팔꿈치로 여기를 밀어요. 그리고 이마를 땅에 대려고 그래. 그리고 손 짚고 이 여기 잡고 있던 손은 팔로 짚고 왼손은 여기서 옆구리로 가요. 여기서 미끄러져서 바로 옆구리 아, 이 밀착을 해요. 손을 밀착시키고 왼쪽 엉덩이를 땅에 대면서 오른발 이쪽으로 롱스텝 하는 거예요. 롱스텝하고 이 손으로 윗다리 여기 안쪽으로 밀어줘요. 이렇게 밀면서 발 빼는 거예요. 그래서 밀고 빼고 무릎 빼요. 오른손으로. 그래서 상대방 엉덩이 대면 이마 대고, 이마 대고 손 짚고. 자, 왼쪽 팔꿈치 옆구리에 대해서 밀착을 시켜요. 밀착시키고 왼쪽 엉덩이 땅에 대면서 오른발 롱스텝. 발 잡히면 엉덩이 빼서 밀어내면 되고, 밀어서 아름토스 발 열리면 바로, 바로 밀어주고 왼발 빼요. 이렇게 빼고 오른 무릎 허리쯤에 대고 깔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자, 이것도 한번 시작. 다음에 이제 자, 자, 이거 넘어지는 거 막고, 어, 이 다리 지금 이 다리 어, butterfly 걸고 있는 이 다리로 레그 드래그 포지션 이렇게 들어오는 거 알 거예요. 이렇게 들어오는 거를 이렇게 나는 허니홀로 상대방을 이렇게 디펜스 할 거예요. 그래서 이게 넘겼어요. 이렇게. 무릎을 이렇게 집어넣는다고 이렇게 넣는다고. 그러면 이 오른발은 지금 다리 상대방 다리 사이에 끼지 않게 바깥으로 나가야 돼요. 이 다리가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야 돼요. 무릎 꿇어, 무릎 꿇어, 무릎 꿇어, 무릎을 꿇어. 그냥 아, 무릎을 꿇어. 이렇게 이발 쓰고 knee on belly처럼 무릎 꿇어. 네, 무릎을 여기다 땅에다 이렇게. 자, 여기서 오른손은 여기 발목을 잡고, 네, 오른발은 지금 이 다리에 지금 안 깔렸죠. 지금 이 다리 안 깔리고 지금 바깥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 오른손 여기 잡으세요. 잡고 오른 무릎이 어, 내 다리 이, 내 이 왼쪽 발하고 상대방 이 정강이 사이 여기 뒤에 여기다 무릎을 이렇게 넣어야 돼요. 여기. 지금 무릎 꿇어져 있는 이 각, 이 안에다 넣으셔야 돼요. 이 안에 무릎을 넣어요. 이렇게 이렇게 넣어. 넣고 나서 이 발 짚고, 이 발 짚고 엉덩이 쪽으로 빼고 왼손을 저쪽으로 밀어요. 왼발이랑, 어, 왼발이하고 왼손은 저쪽 방향으로 밀고, 그 다음에 오른발을 짚고 엉덩이 쪽으로 빼요. 그리고 오른손은 이 발목 잡고 있던 거 나한테 겨드랑이로 당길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당겨서 여기다 트라이앵글, 이 다리에 트라이앵글, 이렇게 허니 홀 만드시면 돼요. 그리고 이 오른손이 이 다리를 잡으면 안 돼. 이 다리를 이 다리 잡으면 이제 실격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 다리 잡는 건 괜찮아. Overhook하고 honey hole하고 달라요. Overhook하고 honey hole. 이건 overhook, 이거는 바로 실격이고, 예, 손 이거 잡든 안 잡든 실격이고, 허니 hole은 이걸 안 잡으면 실격이 아니에요. 이건 괜찮아. 그래서 이거를 잡고 난 상태에서 이거를 이 다리를 나한테 겨드랑이까지 당겨서 앵클 락을 만드세요. 앵클 락 그립을. 이걸 당겨서 앵클 락 그립 만드세요. 당기고 이 왼손을 오른손으로 이 내 칼라 그립을 연결해요. 이렇게 연결. 연결하면, 연결하고 허벅지 조이고 있으면 일어나서 도망가요. 발 빠져. 발이 빠지나. 발이 안 빠져요. 여기서 내가 원하는 거 앵클 락, 여기, 여기서 이 다리, 이 다리에다 앵클 락, 오른발, 골반, 손목에 앵클 락. 그냥 여기서도 앵클 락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앵클 락 할 수 있어요. 오른쪽 무릎, 이 손목이 보시면 손등 쪽 손목이 아니라 엄지손가락 라인의 손목 이렇게. 엄지손가락에 있는 이 손목 이렇게. 이거 살렸죠 지금. 이, 이게 아니라 이렇게 살렸어 지금. 살린 상태라서 그죠? 아프죠? 아직 하지도 않는데 아파. 이거 살리면 아파.
탭.
이렇게 아니면 여기 잡고 이렇게 저 앵클.
탭.
또는 이제 일어나. 일어날 수 있어요? 일어날 수 있어. 근데 나는 내가 먼저 일어날 수 있어. 나는 베이스가 왼손하고 이 발 베이스가 있어 지금. 이렇게 일어날 수 있어. 여기서 일어나서 조금 손가락, 예, 손, 손으로 깽깽이 이렇게 깽깽이 하고 왼쪽 다리 무릎을 누를 때까지, 왼쪽 다리 무릎으로 상대방 몸 누를 때까지 가시면 돼요. 여기까지. 여기 왔으면 오른손 놓고 왼발로, 이 왼발로 이쪽 허벅지를 밀어요. 저쪽 방향으로 이 허벅지가 따라갈 때까지 이렇게 밀어. 밀고 오른발 이쪽 넘어갈 거야. 이걸로 잡을 수 있어요? 이렇게 넘어갈 거예요. 넘어가면 겨드랑이 파고 오른무릎, 왼무릎 여기 니, knee cut 찍으시고 knee slide로 가드 패스까지 가시면 돼요. 자, 이렇게 돼요. 다리 모양이 이렇게 돼요. 지금 여기, 여기 이렇게 여기 돼 있고, 상대방 그 뒤로 오면 이 발 했다가 넘기려고 했더니 다시 무릎 들어와. 이렇게. 그냥 다리를 다리를 차 이렇게 차고 무릎 안에 들어와. 이렇게 무릎 안에 들어오면 이 정강이랑 내 허벅지가 지금 이 십일자가 됐어. 지금 보시면 이게 십일자죠. 지금 십일자. 근데 다리 피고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접고 knee kick 차듯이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돼요. 자, 이 발목 잡고 발목, 발바닥 뒤꿈치 여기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잡고 겨드랑이랑 겨드랑이 밀고 왼쪽 다리로도 상대방 저쪽 방향 밀어요.
이렇게 밀고 당겨. 그러면 발목이 여기 잠긴다고. 앵클 락으로. 그러면 내 깃을 이렇게 연결해서 잡아주세요. 이렇게 연결 이렇게 잡고 여기다 트라이앵글 왼발을 살려서 살려서 트라이앵글 딱 그립 잡으시고 잡으면 상대방 이제 못 도망가. 어, 도망갈 수 있어. 내 다리 잡을 수 있어요? 잡기 힘들죠? 네, 나는 여기서 탭, 앵클, 더 세게 탭, 앵클. 일어나서 좀 놔주고 돌려서 겨드랑이 knee slide 다시. 네, 이거 아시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자, 시작!